안녕하세요. 저는 황광희 코치라고 합니다. 어, 오늘 수업에서 알려드릴 동작은 씨에이알에스라고 해서 칼스라고 합니다. Controlled Articular Rotations의 약자고요. 이 동작은 관절을 능동적으로 제어하면서 회전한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작이고요. 어, 모든 관절에 다 적용을 해서 할 수 있는 동작이긴 하지만 오늘은 고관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좀 불편함을 겪고 또 이 움직임이 제한이 돼서 허리나 무릎, 발목에 통증이 생기기 때문에 고관절 칼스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맨 처음에는 네 발로 기어가는 자세로 자세를 만들도록 합니다. 이때 척추가 너무 둥글게 말리거나 또 반대로 너무 펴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딱 중간 정도 위치하게 합니다. 복부가 약간 조여지는 느낌, 허리가 너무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고, 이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살짝 밀어내면서 겨드랑이나 가슴 주변에 약간 힘이 들어가는 걸 한번 느껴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오른쪽 무릎을 복부 쪽으로 당기실 거예요. 당길 때 내 골반이 같이 따라 움직이는 게 아니라 다리만 가져옵니다. 다리만 가져오시고 그 상태에서 다리를 천천히 옆으로 벌릴 겁니다. 그 상태에서 발바닥이 천장을 볼 수 있도록 천천히 회전시켜 줍니다. 발바닥이 약간 천장을 밀어낸다고 생각하시고 살짝 위로 밀어주세요. 밀어지는 힘을 유지하면서 왼다리랑 조금씩 가까워질 거고요. 다시 천천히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고관절 움직임의 절반을 하신 거고요. 역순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발바닥이 천장을 밀어낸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이때도 골반은 전혀 움직이지 않아요. 자, 이 상태에서 왼다리랑 조금씩 옆으로 멀어질 거예요. 발바닥은 계속 천장을 밀고 있고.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다리를 다시 회전해서 발바닥은 이제 뒤에 벽을 볼 수 있도록 하시고요. 여기서 무릎을 복부 쪽으로 당기면서 다리를 내려놓습니다. 동작을 할 때는 이렇게 천천히 하시진 않아도 되는데 지금은 보여드리려고 천천히 한 거고, 움직이실 때 주의할 점은 그냥 나는 지금 고관절을 트레이닝하고 있기 때문에 골반이나 척추가 움직이지 않게 잘 고정해 놓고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번에 다시 한번 조금 더 빠르게 보여드릴 건데 골반을 움직이지 않게 잘 고정시키는 걸 주의하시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시고, 자, 무릎을 복부 쪽으로 당기고 옆으로 벌려주고 발바닥이 천장을 볼 수 있도록 회전하고 발바닥으로 천장 밀어내시고요.
왼다리랑 조금씩 가까워지도록 안쪽으로 모아주고 무릎 바닥 쪽으로 내리시고요. 다시 천천히 다리를 천장 향해서 쭉 끌어올리시고 이 끌어올리는 힘을 유지하면서 옆으로 벌려주시고요. 다시 회전, 무릎을 복부 쪽으로 당기시면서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 동작은 어, 고관절의 움직임도 강화를 시켜주지만 저희가 바닥을 밀어내는 힘, 몸통 전체의 안정성을 가져갈 수 있는 동작이라서 고관절만 강화를 시킨다고 생각을 하지 않으셔도 좋아요. 저희 코어를 전체적으로 다 같이 강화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방금 보여드렸던 네발 걷기 자세에서 고관절 칼스가 조금 어려우시거나 손목에 조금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은 일단 고관절을 조금 작게 움직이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래도 혹시나 손목이 불편하시다 라고 하신다면 옆으로 누워서 하는 거를 이제 추천해 드립니다. 고관절을 움직이는 건 동일하지만 처음에 옆으로 누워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세팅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팔을 머리에 대고 누우신 상태에서 일단 내 옆구리가 바닥에서 살짝, 몸의 옆면이 살짝 바닥에서 떠 있게 힘을 빼서 이렇게 척추가 휘어져 있으면은 골반도 휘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리의 움직임에 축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옆구리를 바닥에서 띄우시고 무릎을 둘 다 구부려 줍니다. 구부려 주신 상태에서 옆구리를 계속 띄워져 있는 걸 내가 인지할 수 있도록 손을 대셔도 좋고요. 스스로 인지가 된다면은 손은 바닥을 짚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오른쪽 무릎을 복부 쪽으로 당겨줍니다. 당겨주시고 천천히 옆으로 벌려주실 거예요. 최대한 벌릴 수 있는 데까지. 근데 이때 골반이 같이 넘어가는 느낌이 나지 않게 하셔야 돼요. 골반이 같이 넘어가지 않고 그 상태에서 다리를 천천히 회전시키면서 무릎은 바닥에서 계속 멀어질 수 있도록 위로, 거기서 발바닥이 뒤에 벽을 살짝 밀어낸다라는 느낌으로 다리를 뒤로 보내시고 바닥하고 가까워지게 다리를 천천히 끌어내립니다. 이때도 골반이나 척추는 움직이지 않게 오른 다리만 독립적으로 움직이려고 해보세요. 다시 역순으로 다리를 뒤로 밀어내시면서 허벅지 뒤에 힘을 느껴보시고요. 뒤로 밀어내는 힘을 유지하면서 다리를 천천히 위로 올려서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걸 한번 느껴보세요. 엉덩이의 힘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리를 다시 회전하셔서 벌렸을 때 들어가는 엉덩이 전체의 힘을 느끼시고요. 거기서 천천히 무릎을 당기면서 복부랑 허벅지 앞에 힘을 느끼면서 다리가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제 고관절 칼스 한 개 하신 겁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이 고관절 칼스라는 동작은 저희가 관절 가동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필요한 동작이고요. 가동성이라는 건 어쨌든 우리가 관절을 움직일 수 있는 범위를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평소에 쓰질 않으면은 이 범위는 계속 줄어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고관절이 움직일 수 있는 모든 범위를 한 번씩 건드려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계속 늘리고자 하는 부분만 늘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사용해서 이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좀 사용할 수 있도록, 유지가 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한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 동작을 하시면서 혹시나 찌릿하거나 불편하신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은 살짝 지나치시고 다른 부분에서 움직여 주시고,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하시면서 혹시나 차도가 있고 불편함이 적어지신다면은 계속 전체적으로 연결해서 움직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하실 때는 한 세트에 한 열 개 정도씩 하시면 되고요. 지속적인 속도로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쉽지만은 않은 동작이긴 하지만 집에서 한번 잘 따라 해보시고요. 하다가 어려운 게 있으시거나 좀 불편한 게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언제든 이제 저에게 한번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